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 양을 보라고 하나님 아버지 그 외치던 하나님 아버지, 이 영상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은혜, 용서하시는 은혜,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받기에 합당하여 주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사랑 가운데 젖어 들어갈 수 있도록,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말씀 가운데 초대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중심 가운데 이야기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는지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기로 소원합니다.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쪽 같은 아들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그 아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희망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쁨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아들의 사랑이 더욱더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전하는 자나 듣는 귀를 열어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말씀 받기에 합당할 수 있도록 준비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바탕으로 하는 긍정의 신앙 마지막 시간입니다. 먼저 지금까지 내용을 아주 짧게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환경과 능력에 상관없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내가 선택하며 믿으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통계에 의하면 긍정적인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보다 훨씬 압도적으로 많은 성공의 열매를 거둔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겠지요. 그러나 이 당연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각박한 그런 비교와 경쟁의 그런 사회 구도 속에서 우리는 상처난 정체성을, 열등한 정체성을 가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열등하고 상처난 정체성을 치유하고 건강한 정체성으로 가지게 하는 최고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하는 긍정적인 신앙, 성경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긍정적인 믿음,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말씀 가운데 무엇이 있길래 그 말씀을 알면 긍정적인 정체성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지난주에 말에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는 용기를 주는 사랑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해 주는 사랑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서해 주는 사랑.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 용서해 주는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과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참 연약하지요? 감정이 두부처럼 쉽게 상하며 의지는 모래성처럼 쉽게 무너집니다. 똑똑하다고는 하지만 미련해서 사단에게 속아 죄를 쉽게 짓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범하면 양심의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깊은 죄책감 가운데 빠지게 되지요. 그때 인간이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리는 것입니다. 숨는 것이에요. 창세기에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요. 그리고 맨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가리고 숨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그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무조건 처음부터 죄를 지적하고 네가 잘했어 못했어 라고 따지셨습니까? 아니면 무조건 심판하셨습니까? 아니죠. 네, 물론 죄에 대한 심판도 있었지만 사랑으로 용서하심이 있었습니다. 사랑으로 짐승을 잡아서 옷을 지어 입히셨지요. 가리워 주시고 숨지 않도록 도우신 것이에요. 그 사랑의 용서의 절정이 어디에 나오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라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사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옆 사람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용서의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참 대단한 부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죠. 역시 하나님 부자는 똑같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아버지로 둔 것이 저는 여간 감사할 수 없고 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저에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 첫 아이가 태어난 지 한 100일도 안 되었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저 사진은 제가 아니고요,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사진입니다. 그날은 날씨가 아주 따뜻한 봄날이었습니다. 한 낮 11시쯤 되었던 것 같아요. 쉬는 날이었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창문을 열고 따뜻한 햇빛과 따뜻한 그런 봄 바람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따뜻한 햇빛과 봄바람 때문만이 아니라 제 배 위에 제 아이가 잠들어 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 조막만한 얼굴이 제 가슴을 대고 새근새근 숨을 내쉬면요, 가슴이 막 그 숨 때문에 간질간질한 거예요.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이의 등을 토닥토닥 이렇게 두드려주면서 잠든 아이의 얼굴 한번 보고 푸른 하늘 한번 보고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더라고요. 세상에 나 같은 갑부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순간 들었습니다. 그렇게 행복에 빠져 있을 때 성령님께서 갑자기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정기야, 너 같으면 이렇게 이쁜 내 새끼를 죄 지은 사람을 위해 죽도록 내어줄 수 있겠니? 제가 장가가기 전 신학의 길을 결정할 때 그때가 가장 뜨거웠던 것 같아요. 그때는 주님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 자식을 낳고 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정말 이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아이를 낳고 보니까 너무 아이들이 사랑스러워지고 소중하게 여겨졌습니다. 대답하기가 난감했어요. 주님, 아무래도 잘 모르겠는데요. 예, 항상 할 말 없으면 <laughs> 이게 타협하고 싶으면 모르겠다고 얘기하는 게 인간의 본성인 것 같아요. 자식을 차라리 목회자로 선교사로 드리라고 하면 제가 100번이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죽으라고 내놓으라고 하시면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근데 성령님이 그때 이렇게 내 마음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 사실 나도 그랬어. 내 아들 십자가에 죽도록 내버려 둘 때 나도 사실 그랬어. 저는 아무 말 할 수가 없었어요. 갑자기 제 마음이 너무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눈물이 나는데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잠자는 아이를 내려다 보니까 그 아이 위로 저의 눈물이 막 떨어지고 있었어요. 성령님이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딸이 내려다 보이지? 그 아이 숨결과 심장 소리가 느껴지지? 나도 그날 십자가에 달려 내 아들 내려다보는데 그 튼튼하던 아들의 숨결이 그리고 심장 소리가 자꾸자꾸 희미해져 가는 거야. 내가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저는 자던 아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이게 죽어가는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이겠구나. 얼마나 아프셨을까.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하나밖에 없는 금쪽 같은 아들이요.
<clears throat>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당신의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셨어야만 했어요. 그리고 고민되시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아마 독생자 아들 예수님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하나님 당신 자신이 죽을지언정 아들을 죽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더 큰 십자가요, 더 큰 아픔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아픔보다 그것을 지켜봐야 했던 아버지 하나님의 아픔은 몇십 배, 몇백 배 되지 않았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정도의 대가의 지불이 무엇인들 커버할 수 없겠습니까? 이 정도의 희생인데 무엇인들 다 덮고 남지 않겠습니까? 죄가 아무리 아무리 붉을지라도, 죄가 아무리 아무리 극악무도할지라도 사랑의 용서하심의 덮음에 비해서 100분의 1도 안 될 것입니다. 1000분의 1도 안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그 아버지와 아들의 용서의 사랑은 다 덮을 수 있습니다. 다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내 죄가 휘어지게 되는 것이죠. 맑게 씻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사랑이라고요? 용서해주는 사랑. 아멘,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용서해주는 사랑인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죄와 죽도록 씨름하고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의지를 들여서 작은 것까지라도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살피고 죄 짓지 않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죄책감 가운데 쓰러진 분 계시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분의 피는 엄청난 용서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극악무도한 죄인이든지 주님께서는 다 덮으시고 사랑하실 수 있어요. 예전에 한국의 지존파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90년대 중반에 희대의 살인마들이었습니다. 죄 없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가진 고문과 잔인한 방법으로 죽였고 인육을 먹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유도 없었어요. 그저 그냥 잘 살아 보이면은 그 사람을 잡아다가 그렇게 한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람들 회개한다고 하나님 영접한다고 그들의 죄들이 덮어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경에 의하면 그 답은 yes입니다. 지존파 7명 모두가요, 나중에 예수를 영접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용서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뒤돌아선다면, 유턴한다면 모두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사랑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진행하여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후에 부족하고 연약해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요, 죄를 자백하면 미쁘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시 또 용서해 주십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서요, 기독교의 이 부분, 즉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아직 죄 짓지 않은 그런 부분까지도 이미 죄를 사하셨다는 이 부분 때문에, 반복되는 죄를 회개하면 용서하신다는 이것 때문에 그래서 손가락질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죄를 옹호하시는 분이고 죄를 좋아하시는 분이야, 의롭지 못하신 분이야, 공평하지 않은 분이야 라고 믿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의 용서의 사랑은 누가 뭐라 하든지 간에 나의 미래의 죄까지 다 덮습니다. 아멘. 그것은 죄사함을 받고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부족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더 없이 필요한 보호장치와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구원받은 성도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가장 많이 걸고 넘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 구원받았다면서 이것밖에 안 되니? 너 구원받았다면서 또 죄짓니? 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통해서 정죄하는 것이죠. 예, 맞기는 맞아요. 그러나 양심의 가책의 정도가 너무 심해서 자기 자신의 구원의 확신까지 흔들린다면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단은 그것을 노리는 것이죠. 가뜩이나 잘 안 될 때, 잘 못할 때 넌 안 돼, 넌 못해를 연발하면서 다시는 못 일어나게, 다시는 더 시도조차 못하게 완전히 널브러지도록 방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이라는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는 바로 죄 용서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내주하십니다. 내가 회개하고 인격적으로 한번 마음의 문을 열면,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주하시면 다시는 나가시지 않으세요. 절대로 나가시질 않으세요. 여러분이 뭐라고 얘기하시든 간에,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짓든지 간에 우리 주님 절대로 나가시지 않습니다.
한번 내 안에 오신 예수님, 영원히 내 안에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자녀들 어떤가요? 참 착하기만 한가요? 한참 사춘기로 자랄 때 보면은 원수 같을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저희 사춘기 때 저를 바라보시면서 예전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도 한번 설교 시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너도 너 같은 아들놈 하나 낳아서 속 좀 썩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저주에 가까운 얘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어휴, 저 같다면은 막 등골이 오싹한 거예요. 저도 한 성격을 했거든요. 말 절대로 안 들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런 말을 하신다 하여도요, 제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거 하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제가 아무리 개차반 같다 할지라도 절대로 포기 못하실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은 저를 잘 알고 있어요. 제가 어떤 죄를, 사람을 예를 들어서 살인죄를 범했다고 칩시다. 모든 사람들은 나를 판단하고 나를 경찰에 신고할 줄 몰라도 내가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에게 찾아가면 아마 양심에 찔리더라도 저를 숨기실 분들이라는 사실, 제가 도망갈 때는 저희 아버지밖에 품밖에 없다는 사실, 그거에 있어서는 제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낱 인간의 육신의 아버지도 자녀를 포기하지 않는데 반역한 인간을 위해서 독생자의 생명을 내어주신 영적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된 우리를 포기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육신의 아버지만도 못하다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심리학적으로도 이 말은 증명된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A라는 아버지와 아들이 있다고 하고 여기 B라는 아버지와 아들이 있다고 합시다. 근데 이 두 아들 다 말썽쟁인 거예요. 그래서 사고를 자꾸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아버지 다 너무 화가 나서 자기 아들을 때리고 혼을 많이 냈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A 아이는, A에 해당하는 아이는 긍정적인 확신이 있는 거예요. 내가 혼이 나도 무섭게 매를 맞았어도 우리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셔. 지금은 내가 사춘기라서 이처럼 문제거리 자식이라도 아버지는 날 호적에서 팔 리가 없어. 난 아버지 아들이니까. 그런데 다른 한 아이는 이런 부정적인 확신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토록 매를 맞는 것은 보니까 이분은 내 아버지가 아닌가 봐. 내가 집에서 같이 밥 먹고 같이 얼굴을 보며 살고 있지만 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매를 맞는 거 보니까 내 아버지가 아닌 것 같아. 난 이 집 아들이 아니야. 여러분, 둘 다 지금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아이라 할지라도요, 나중에 크고 나면 둘 중에 누가 전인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겠습니까? 이건 얘기 하나만 해요. 전자의 아들이라는 거죠. 긍정적인 확신, 이분이 내 아버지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이 있는 그 아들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영적으로 잘 자라고 싶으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미 받아들이고 인정하셨다는 사실, 절대 구원의 확신에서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미래의 모든 것까지 양심에 찔린다 할지라도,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미래의 모든 죄까지 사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인 거죠. 용서의 사랑의 맛을 여러분 경험하시고 경험하시고 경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탕자가 진정한 회개를 하고, 다음 슬라이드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탕자가 진정한 회개를 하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왔지요. 그는 너무 부끄럽고 죄송한 나머지 종이 되고 싶었어요. 그러나 그의 아버지에게 있어서는 말도 안 되는 말이었지요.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르시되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 복음이 있는 것이에요. 어디 있었던 무엇을 했던지 그것은 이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에게는요, 아들이 돌아왔다는 사실이 가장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다시 아버지와 함께 있게 됐다는 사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이에요. 사랑받은 탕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 재산을 또 흥청망청 쓸 수 있을까요? 1원 한 장 자기 마음대로 쓰지 않을 것이에요. 근데 설사 또 욕심이 일어나서, 부족해서 또 욕심이 일어나서 아버지 재산에 또 손을 대서 다 썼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한들 그 아버지가 이 아들 다시 안 보겠습니까? 한 번은 되는데 두 번째부터는 용서할 수 없어라고 하겠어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다시 돌아와 무릎 꿇고 진정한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아버지도 이 아들 부여잡고 눈물 흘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랑 속에서 계속해서 부끄럽고 용서받고 다시 감동되고, 부끄럽고 용서받고 다시 감동되고, 부끄럽고 용서받고 다시 감동되면 결국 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체성이 변하는 것이에요. 정체성이. 긍정적인 정체성이 형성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죄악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멀어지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 꺼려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가지고 또 나오세요. 부끄럽다고 안 나오는 사람이 미련한 사람인 것이에요. 아버지께 갖고 나오는데 뭐가 부끄럽겠습니까? 아버지께 갖고 나오는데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안 갖고 나오니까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없고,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없으니까 신앙이 안 자라는 거예요. 확신이 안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부끄러울 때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다시 한번 빠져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 가운데 언제 빠져보셨어요? 부끄럽다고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는 것 포기한 것 얼마나 오래되셨어요? 여러분 마음이 공허하고 메마르라 있지 않습니까? 저분은 내 아버지가 아닌가 봐 라는 생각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라요. 여러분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정말 가슴이 찢어지면서 줬던 그 아들 주신 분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 아버지세요. 여러분 영속하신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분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 정체성이 회복될 수 있어요. 믿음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받은 말씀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아직도 옆집 아저씨를 알고 지내는 그런 분이세요? 아니면 나를 죽도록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두신 분이세요? 그런 아버지를 생각하면 막 감격이 올라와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분 사랑 안에 빠져드세요. 하나님, 내가 십자가 가운데 더 빠져들어가기 원해요. 그 사랑 가운데 더 깊이 빠져들기 원해요. 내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이 그 십자가 가운데 빠져들어가고 또 빠져들어가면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주님, 그 사랑에 빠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러한 이 일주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같이 십자가를 놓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내가 무엇이간데 그렇게 사랑해 주십니까? 그럴 만한 가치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누가 나를 생각하면서, 세상에 누가 나를 생각하면서 죄 지었어도 사랑한다고 얘기하시고, 부족해도 사랑한다고 얘기하시고, 연약하고 쓰러진다고 하여서 그 손을 잡아서 일으켜 줄 수 있겠습니까? 부모가 포기하지 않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시겠습니까?